1995년에 출범한 케이블 TV는 현재 위기에 직면해 있습니다. 규모가 작은 유료방송 시장에서의 경쟁 구도는 더욱 치열해졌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케이블 TV가 나아가야 할 방향이 무엇인가에 대한 세미나가 열렸습니다. 치열한 경쟁 속에서도 케이블 TV의 가치는 여전히 지역성이 될 수밖에 없다는 해석이 나와 눈길을 끌었습니다.
시청자 주권, 시청자 권역, 시청자 복지를 위해서 어떤 이 방송 프로그램 이 정도 규모에서는 이런 방식으로 지역성을 구현해야 된다. 이렇게 참여하도록 해줘야 된다. 그런 지역성에 대한 개념이라기보다는 사실은 보편 서비스의 변형된 형태로 얘기하는 데만 들어가 있지 지역성은 그냥 선언적인 내용에서 끝났습니다. 그런데 케이블이 다시 한번 다른 방식으로 대응하기 위해서는 다시 이거에 매달려야 되는 아이러니한 일이 벌어진 거죠.
최근 케이블 TV에 불고 있는 새로운 가치는 재난방송입니다. 지진과 산불 현장에서 케이블 TV는 누구보다 발빠르고 정확한 소식을 전해왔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케이블 TV를 국가재난방송 주관사로 정할 필요가 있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중앙에서 한두 꼭지 뉴스로 다루는 게 아니라 저희가 24시간 연속으로 재난방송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지역의 주관 재난방송사는 저희가 좀 지정을 할 필요가 있겠다. 그래서 해서 법적인 근거를 좀 만들고 책무도 부여하고 예산 지원도 좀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겁니다.
방송 이념에서 지역성이라는 것은 공익성을 구성하고 있는 대단히 중요한 가치입니다. 때문에 케이블 TV와 지역 방송을 활성화시키는 것이 중요한 국가적 과제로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정부에서 케이블 TV의 지역 매체에 종사하고 있는 인력들을 위해서 프로그램 제작비 지원을 한다든가 또 지역 방송 인력들이 점점 더 현재도 상당히 좋은 많은 인력들을 가지고 있습니다만은 좋은 전문성을 갖도록 하기 위한 재교육을 정부에서 체계적으로 지원을 해준다든지 이런 방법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가운데 케이블 TV에 대한 통신사의 인수합병 움직임이 활발합니다. 정부가 이런 움직임을 허용하기 전에 산업적, 사회문화적, 방송 정책 차원에서의 영향을 검토할 필요가 있다는 지적입니다. 티브로드 뉴스 천혜렬입니다.